예, 최근 일본에서 리트나잇잼이라는 대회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 대회에서는 일본을 대표하는 이세이와 타이치, 그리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러시와 서키스트가 exhibition battle을 진행하게 되었어요. Exhibition battle 같은 경우에는 그냥 special battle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각 나라에서 잘하기로 소문난 두 명이죠. 대한민국에서는 러시, 서키스트 과거로부터 많은 활동을 이어갔고 최근까지에도 왕성한 활동을 계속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팀인 타이치와 이세이, 타이치는 요즘에 일본에서 한참 치고 올라오는 뭐 신인 슈퍼 루키라고 여러분들이 아시면 되고, 이세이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뭐 왕의 자리까지 올라간 레드불 비션 월드 파이널 우승 경험도 있고, 그리고 많은 대회에서 수많은 명장면을 남겼습니다. 그냥 브레이킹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이 exhibition battle을 본다면 그냥 각 나라에서 잘하는 두 명이 편을 먹어서 special battle을 붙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번 special battle은 조금 특별한 게 승패가 있어요. 승패가 왜 있냐고 저도 한번 물어봤는데 이기는 팀에게 상금까지 주어진다고 합니다. 이번 배틀은 승패까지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 즐겨봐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시죠. 예, 배틀이 시작하자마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비보이 러쉬가 먼저 나왔어요. 비보이 러쉬 침착하게 top lock을 하면서 two team freeze. 아, 요거죠. 예, 러쉬 같은 경우에는 포인트 부분을 잘 잡아 살리는 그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폼 가벼워요. 예, 멋진 스킬 연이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elbow trick에서 chair freeze까지. 러쉬는 요즘에 자신이 할 줄 아는 춤을 무대에서 음악과 함께 즐기고 있어요. 진짜 요즘에는 뭔가 승패에 상관을 크게 두지 않고 계속 즐기고 있는 모습으로 앞으로도 활동을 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어서 비보이 타이치. 오, 방금 한 팔로 멋진 기술 선보였죠. 타이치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물오른 일본 씬에서도 한참 위로 올라가고 있는 슈퍼 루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토마스 air trick 이어지는 토마스. 와, 요러한 포인트 부분까지 정말 잘 살립니다. Windmill halo nineteen. 멋진 기술. 와우, 타이치 첫 번째 라운드 분위기 완전 가져갔어요. 야, 맹공력을 퍼붓고 있습니다. 확실히 체력적으로도 우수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아, 멋지게 top lock을 하면서 나온 비보이 서키스트. 대구팀 티지브레이커즈를 대표하고요. 연륜으로 승부하고 있습니다. air trick에서 coffin 모양으로 다시 air trick freeze. 와우, 모양이 정교하죠. 스토리텔링까지 이어지는 어, 이세이가 나오려고 하자 아직 안 끝났다. 무브를 더 이어나갑니다. 어, 음악을 알고 있었던 건가요? 어, 너무나도 대단하게 음악까지 표현하면서 멋진 기술 보여줬죠. 이어지는 top rock. Halo에서 아, one hand halo. 이어지는 반대 방향으로 하다가 다시 헤드 슬라이드에서 아, 몸을 자유자재로 쓰는 데 있어서 정말 최고의 수준입니다. 이어지는 비보이 러시, 시저 스핀, 전면 특허죠? 아이, 원래 평상시에는 더 많이 도는데 예, 살짝 잘 안 돌아갔죠? 비보이 러시, elbow track에서 오, air baby freeze 제대로 걸렸어요. 이어서 뒤끌러서 freeze까지. 뭔가 힘을 빼면서 하는 것 같지만은 자신의 라운드를 집중 있게 보여주고 있어요. 마지막에 freeze까지. 이어서 비보이 타이치 덤블링에서 ten mill로 떨어지는 elbow track에서 아, 음악의 흐름에 따라 천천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씨씨 footwork. 어우, 실수를 전혀 하지도 않고, 예, 자신이 준비한 동작을 또 음악 취향에 따라서 잘 맞춰서 보여주네요. 와, 이건 뭔가요? 팔꿈치 안 부러지나요? 대단합니다. 확실히 기술 부분에서는 지금 일본 팀이 잘 보여주고 있어요. 러쉬와 서키스트 같은 부분에서는 이제 연륜적인 부분으로 뭔가 배틀을 잘 운영하고 있죠. 토마스 변형, swipes에서 air track, 어, 비보이 서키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이세이, 와우, 텐션이 좋아요. 이 몸의 순발력이 좋습니다. 확실히 일본 팀들이 예, 음악을 정말 잘 따라가고요. 버벅임이 없다는 게 예, 큰 장점이 아닐까. 어, 전혀 뭔가 끊기지 않고 마지막에 freeze까지. Freeze에서 다리를 못 잡은 게 조금 뭔가 예, 자신이 원하는 대로 안 풀렸겠지만 어, 지금 어, 예, 본의 아니게 터치가 조금 있었죠. 원래 이세이가 빠져줘야 돼. 바로 빠져줘야 되는데 아, 마지막에 chair freeze가 마음에 안 들어서인지 그걸 또 놀렸던 러쉬가 얄미웠었던 거인지 모르겠지만 예, 원래 바로 빠져줘야 돼요. Freeze.
Headspin. 아우, freeze 완벽하게 돌았어요. 러시 같은 경우도 자신이 준비한 거를 정말 제대로 보여줍니다. 확실히 지금 일본 팀이 에너지 부분에서 많은 압도를 하고 있어요. 지쳐 보이는 기색이 전혀 없죠. 어, 이것 보세요. 힘이 풀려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춤의 에너지가 느껴지니까 보는 심사위원분들로부터 관객분들까지 지금 일본 팀들의 라운드를 즐겨볼 수밖에 없지 않을까. 아무래도 지금 한국팀은 삼십 대 중반이고 일본 팀은 예, 이십 대 초반에서 중반, 예, 이러다 보니까 예, 어느 정도 이렇게 에너지 차이는 배틀을 진행할수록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일 라운드로만 진행한다면 그게 안 나오는데, 예, 이렇게 배틀 정말 재밌게 봤습니다. 러시와 서키스트 그리고 타이치와 이세이와의 배틀. 예, 양팀이 뭔가 후회 없이 배틀 잘한 것 같아요. 결과는 아, 일본팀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예, 이렇게 최근 일본에서 열린 exhibition 배틀, 한국팀과 일본팀과의 배틀을 함께 보았습니다. 아무래도 한국팀이 져서 아쉬움이 있어서 그런가, 예, 스페셜 배틀인데도 불구하고 상, 상금이 주어진다고 하니까 아, 이런 게 있었나 보다 라고 생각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배틀도 너무나도 재밌었고요. 예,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